저희 올킬 분석 시스템은 최첨단 AI 기술과 전문가의 깊이 있는 분석을 결합하여 방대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최적의 조합을 도출합니다. 최종 조합픽은 멤버방에서 누구나 무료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금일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홈팀 울산 모비스 대 원정팀 안양정관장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가비지 승리를 거두면서 연승이다. 그렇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담을 최소화하면서 강한 상승세를 유지할 수 있게 됐다. 상대의 주축 포스트 라인이 없었고 이를 활용해 초반부터 강하게 주도권을 잡았다. 박무빈이 최근 들어 높은 야투 성공률을 보여주는 중이고 이와 더불어 본래 주도권을 쉽게 잃지 않았던 포스트의 강세까지 이어지니 시너지를 내고 있다. 다만 여전히 수비가 부족해 초반부터 대량 실점을 내주고 시작하는 것은 아쉬운 부분이다. 함지훈의 결장과 서명진 또한 출전이 불투명하기 때문에 정관장을 상대로 외곽에서의 리드를 장담하기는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 경기와 마찬가지로 포스트에서의 강세를 유지하면서 실점을 최소화한 뒤 경기 후반 강세로 몰아붙이는 패턴을 반복하려 할 것이다. 물론 실점을 최소화하더라도 비교적 대량 실점을 내줄 가능성은 크다. 안양 정관장은 어느덧 8연패가 이어지고 있다. 외곽에서의 강세를 통해 상승세를 그렸던 모습은 이제 모두 사라졌다. 그래도 배병준, 박지훈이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외곽에서의 리드를 기대할 수 있는 것은 긍정적인 부분이다. 다만 정효근이 골 밑에서 답답했는지 본인 위주의 운영을 가져가려 했다는 점과 고메즈를 활용하지 못하고 외인 맞대결에서부터 밀리고 시작하는 것이 아쉬운 부분이다. 그렇기 때문에 포스트에서 확실한 강점이 있는 현대모비스에게 제공권을 뺏긴 채 끌려다닐 가능성이 크다. 그래도 지난 맞대결들에서 긴 연패가 이어지더라도 현대모비스를 상대로는 상대적으로 느슨한 외곽 수비를 집중 공략하며 외곽에서 많은 득점을 올리고 변수를 만들어냈던 기억이 있다. 이번 경기에서 다른 점은 주축 선수들이 하락세에 멘탈적인 케어가 안 된다는 것과 감독이 구상한 전술을 스스로 믿지 못하고 응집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다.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분위기나 전력적인 부분에서 현대모비스가 앞서는 모양새다. 그렇다 하더라도 현대모비스의 함지훈, 서명진이 결장한다면 국내 매치업에서 내 외곽 주도권을 가져갈 수 있는 요소가 줄어드는 것이니 지난 맞대결들처럼 정관장의 외곽에 흔들릴 가능성이 크다. 그래도 서명진이 출전한다면 외곽에서의 운영도 밀리지 않으며 포스트 주도권을 잡고 리드할 수 있을 것이다. 추천은 영상의 표 확인 바랍니다. 두 번째 경기 홈팀 우리은행 대 원정팀 KB스타즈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우리은행은 직전 삼성과의 경기에서 패하였다. 특히 김단비의 컨디션이 너무 좋지 못했으며 야투감이 많이 무너지는 모습이었다. 한엄지와 나츠키 그리고 탄탄한 수비 조직력을 바탕으로 삼성생명을 괴롭힐 수는 있었으나 경기에서는 패하였다. 오늘 경기는 김단비의 컨디션이 관건이다. 과연 예전과 같은 폼을 보여줄 수 있을지가 의문이며 최소한 20득점 이상을 해주어야 오늘 경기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갈 수 있다. 아울러 직전 경기 이명관의 3점이 터지지 않으면서 이명관의 득점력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이 부분도 오늘 경기 주요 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된다. 벤치 구간 자원들의 활약도 조금은 아쉬운 우리은행이다. KB는 직전 BNK와의 경기에서 시종일관 우세한 경기력을 보이면서 승리하였다. 특히나 강이슬이 3점 10개를 던지면서 4개를 메이드하였고 프론트 코트에서는 송윤아의 활약이 매우 돋보였던 경기였다. 송윤아와 함께 모에의 활약이 있었기에 KB가 BNK와의 프론트코트 싸움에서 우위를 보일 수 있었다. 허예은이 여전히 안정적인 볼 handler 역할을 해주고 있으며 최근 KB가 시즌 초반보다는 인상적인 경기력을 보이고 있는데 한 선수에게 의존하는 경기력이 아닌 다양한 선수들이 제 몫을 해주고 있기에 오늘 경기도 충분히 해볼 만한 상황이다. 최근 나윤정의 3점이 조금 주춤하고 있다는 점은 아쉽다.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경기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김단비다. 김단비가 정상적인 경기력을 보여준다면 우리은행이 보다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갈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된다. 다만 직전 경기 어깨 부상이 완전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야투의 0점이 너무 많이 흔들렸고 수비에서는 괜찮은 폼을 보여주고는 있으나 공격에서만큼은 많이 아쉬웠던 김단비다. 오히려 KB가 최근 다양한 선수들이 제목을 해주면서 괜찮은 경기력을 보이고 있고 수비에서의 조직력도 나쁘지 않았던 만큼 오늘 경기 팽팽한 경기가 예상이 된다. 두 팀의 수비 조직력만큼은 우리은행이 분명히 앞서는 모습이며 KB가 우리은행의 수비 조직력에 고전을 할 여지는 충분히 있다. 추천은 영상의 표 확인 바랍니다. 보다 상세한 분석 및 최종 조합 픽은 멤버방에서 누구나 무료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